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라이트입니다. 자, 오늘은 스킨을 만들었어요. 제가 스킨 제가 혼자서 만들었습니다. 에헤. 저거는 제 동생이랑 저의 리엔과 함께한 점프맵 제가 만들었죠. 만들어서 같이 했는데 못하더라고요, 제 동생. 이게 스킨 바꿨으니까 다음부터는 이게 진짜 스킨이고요. 탐험가 할 거면 이 얼굴에 탐험가 옷을 그리고 그렇게 할 겁니다. 네. 다른 사람들도 다 정해져 있더라고요. 전 안 정해져가지고 정하려고요. 안 정해졌어. 그래도 이젠 정했으니까 좋지, 좋지, 좋지. 네, 좋지, 좋지. 뒤에 모습도 보여드릴까요? 아, 잠깐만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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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그다음 뒤에도 짤기 뒤에 리본에 피 흘리고요. 저의 컨셉이고요. 컨셉은 영상 설명란에 적어드리겠습니다. 댓글 있을 수도 있고 컨디션에 따라 될 겁니다. 목이 좀 이상하긴 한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. 일단은 이렇게 했고, 네. 자, 여러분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. 여러분 지금까지 라이트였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안녕 안녕. 헤헤헤, 넌 뒤졌다. 뭐지? 그럼 바이. <laughs>